녹화 딱 걸고.
오메가 더 핸드 리세 하고 있는데 징하게 안 나오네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버츄얼 게임 소라카리입니다. 자, 이번에 질문 큐 앤 에이 영상, 이번에 만든 이번에 알려드릴 건 어떤 거냐, 이제 레전더리 박스, 우리 흔히 이제 기술
메인을 텐션 카운터를 보조로 필사를 엠에스지로 쓰는데 어느 걸 너프로 바꿀까요?
나중에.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빅토리 박스 리세마라 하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빅토리 박스에서 어떤 게 나오냐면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레전드 박스 많이 받고 싶어요.
나도요. 이제 이 레전드 박스에서 기술이랑 레전드 스피릿 같은 게 나온단 말이죠. 레전드 스피릿은 이제 신도 히어로랑 신 이제 키도 히어로가 두 개가 나오고, 나머지가 이제 기술들이 나오는데, 어떤 기술이 나오냐? 일단은 오메가 더 핸드, 키퍼 기술 중엔 오메가 더 핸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천공 떨구기, 천공 떨구기, 최강 일레븐 파동, 더 피닉스, 제로 매그넘, 황제 펭귄 X, 그랜드 파이어, 어, 그 다음 하이 볼테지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제로 매그넘.
그 다음에 뭐 또 뭐 나오는 거 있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갓브레이크, 갓브레이크도 여기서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상점이랑 스피릿 교환소에서 못 얻는 그런 스킬들을 얻을 수 있는 게 레전더리 박스거든요, 이거. 근데 아무리 까도 안 나와. 이게 아무리 까도 안 나와. 아, 돼지가 안 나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인데, 이거를 리세마라 하는 법, 이거를 무한히 까서 내가 원하는 것만 백 퍼센트로 얻는 방법을 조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방금 레전더리 박스가 지금 다섯 개 있잖아요. 일단 다섯 개. 자, 이거 가지고 어떤 식으로 기술 뽑는지를 조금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자, 먼저 해야 될 거는 크로스 세이브입니다. 크로스 세이브. 이런 식으로 크로스 세이브. 자, 이거를 처음 하는 사람은 아마 에픽게임즈 계정 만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연동하라고 할 텐데 연동해야 됩니다. 어느 플랫폼이든 상관없어요. 내가 다른 버전의 게임을 가지고 있든 안 가지고 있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크로스 세이브 하세요. 네, 크로스 세이브 하고 나서 마켓, 여기서 아이템 들어가서 상자를 깔 건데, 뭐 한 번에 다섯 개를 다 까도 되고, 아니면은 하나씩 나눠서 까도 되고 두 개씩 나눠서 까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두 개씩 까요. 저는 두 개씩 까는 사람인데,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다섯 개를 그냥 깔 거예요. 자, 다섯 개를 깝니다. 자, 보세요. 쓰레기입니다. 기술 하나도 안 나왔어요. 쓰레기입니다. 이러면은 다시 나와서 저장에 돌아가서 cross save 다운로드, 우리가 아까 올려둔 세이브 파일을 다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설마 돌아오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아까 세이브 파일을 다시 불러와서 여기서 다시 마켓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보면은 따란, 아까 우리 상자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헐.
네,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상자를 다섯 개 깝니다. 네, 이번에도 안 좋은 게 나왔어요. 이러면은 다시
킹갓 히노 나중에 상자리세 막지 말아줘요.
들어와서 다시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자, 세이브 덮어쓰기가 완료됐고 다시 메인 화면에서 다시 들어가 줍니다. 다시 마켓에 갑니다. 아이템에 갑니다. 들어가서 상자 다시 깝니다. 오! 뭔가 나왔다. 풍림화산 디스트로이어. 자, 이런 식으로
히노 이 영상 보고 리세마라 막기로 했다.
히노 사장이 한, 일단 한국어부터 배우고라고 해라. 한국어도 못할 양반이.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풍림화산 디스트로이어를 얻었어요. 근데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하면은 아까처럼 다시 어, 나 마음에 안 들어. 나는 그랜드 파이어를 얻고 싶어. 난 천공떨굴기를 얻고 싶어. 난 갓브레이크를 얻고 싶어. 다시 다운로드 하세요. 다시 다운로드 하면 되고, 음. 자, 이렇게 다시 다운로드를 하고 나서, 자, 그러면은 중요한 이 레전더리 상자는 어디서 파밍을 하는가, 어디서 파밍을 하는가, 얘는 어디서 파밍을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일 쉽게 얻는 곳은 일단 확정으로 얻는 곳을 말을 하자면은 비비스타디움에서 캠페인전, 이 캠페인의 챌린지 난이도에서 확정 드랍을 하는데 비추천합니다. 별로 안 좋아요. 하지 마세요. 네. 가장 추천을 하는 거는 크로니클 대전 루트에,
칠 년 전을 해야 하는 괴로움.
맞아, 칠 연전 해야 돼. 크로니클 대전 루트에 히어로 배틀을 하세요. 히어로 배틀. 이번에 감독 에이아이 모드 배속도 추가됐잖아요. 한 판 하는데 정말 오래 안 걸려요. 한 판 하는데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이거 한 판 돌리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들어가서
注目の対決、間もなく始まります。
꿀팁 rare drop 보석 끼면 더 잘 줌.
맞지. 아니 보상까지는 해당이 되는지 난 모르겠다. 보상 해당되는지 나도 모른다.
たゆま ぬ努力を積み重ね、この日を迎 えた 選手たち。
그거는 나도 몰라서 확대 한번 못하겠다.
特 訓 の成果を余すことなく 発揮できるか。
나는 일단 다 껴놨어. 자, 지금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레어 드랍이 육십사 퍼, 육십오 퍼센트긴 해요. 근데 의미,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건 나도 보상이라.
おっと、白熱しすぎていたか。さあ、 フリーキックで再開です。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시합이 끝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죠. 자, 이런 히어로 배틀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ゴールは
단점은 에이아이가 빠가야로라는 점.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롱슛을 강화하세요. <laughs> 지금 베타한테 베타한테 내가 더블슛을 브이포까지 올려놨거든요.
いいディフェンス。
그런 식으로 롱슛을 최대한 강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에이아이가 진짜 빠가, 빠가살이라는 건 좀
상자 하나씩 까면 안되겠네. 리세마라 되면 몰아서 까야겠다.
어우야
ピンチをしのいだ。
어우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 이러고 그냥 냅둬, 냅둬두거든요. 이러고 그냥 며칠이든 몇 시간이든 그냥 냅두어서 상자를 모았다가 한 번에 까는데 하나씩 깔 생각하지 말고 진짜 그냥 계속 돌려가지고 상자를 여러 개
ああ、どう守るのか。
시작하자마자 택틱스로 상대 진영에 밀어넣고 에이아이 돌리면 그나마 낫더라고요.
얻어요. 어, 뭐 일 점 돌리고 에이아이 돌려도 되는데 우리 팀 강해가지고 우리 팀은 강해가지고 우리 팀은 알아서 슛 잘 넣어줘요. 그래서 큰 기대, 아니 큰 걱정 안 해도 돼. 우리 팀은 무승부 나올 일은 거의 없어. 지거나 무승부는 안 나와. 우리 팀은 무조건 이기긴 해.
さあ、いい流れの まま
자, 이것도 좀 팁을 말을 하자면은 에이아이 감독 모드에서 강한 빌드는 텐션이에요. 텐션이 제일 강합니다. 정의는 별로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얘네들이 러프를 많이 해요. 얘네들이 그 험한 플레이를, 에이아이들의 험한 플레이를 많이 해서 별로 정의 빌드는 추천되진 않고, 러프랑 카운터도 제대로 못 써먹으니까 그냥 정의 빌드 쓰, 아니 텐션 빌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ゴール 前に持ち込まれた。
물론 얘네들이 좀 기술을 좀 안 쓰긴 하는데 뭐 그래도 어느 정도 강하게만 맞춰 놓으면은
신호 사장이 멍청해서 에이아이 지능이
わずか
이기긴 하니까.
떨어짐.
いってん差のままハーフタイムに突入。
지능이 좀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
後半に向 け て選手のコンディションが整えられます。運命の後半、試合再開。
베타한테 더블슛을 많이 줘서 얘가 이제 아마 더블슛을 쓸 거예요. 오, 뚫었어. 웬일? 아, 더블슛 좀 써주지.
롱슛을 다 장착하고 맨 위에 올려서 롱슛 그나마 잘 쏠 수 있게 하는 게 나음 유크.
맞지, 그게 맞긴 해.
あっとミキシトランスが出た。
와, 이거 더블슛을 한 번을 안 쓰냐 쟤. 기껏 더블슛 잘 넣어줬는데.
그럼 업데이트에 골판지전사 콜라보 극장판 그럼 스타전도 이제 크로니클에 오나요?
몰라, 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
때마침 스토리 상점에서 팔십오짜리 트리플 부스터를 싸게 파니까 그거 다 장착하고 돌리면 은근 편합니다.
맞아, 트리플 부스터를 많이 추천해요.
이거 보고 리세마라 하면 같이 바로 못 가게 패치하기로 했다.
아, 코다치 흔들기 페인트. 그나마 오거 얘네들이 레벨이 제일 낮아서 그나마 할만하고, 뭐 다른 애들도 팀의 레벨만 어느 정도 보장된다면은 그냥 에이아이 돌려도 딸깍하면 되니까. 키나코 상시 미시 트랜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귀엽긴 귀엽다. 오, 골대까지 갔어 얘네들. 오, 들어가겠다. 애들이 기술을 진짜 안 쓰긴 해도 그래도 강해가지고 지진 않는다.
この勢いを持続してい けるか。激しいボ ールの奪い合い。
근데 이랬는데 레전더리 박스 안 나오면 난 어떡하냐 나.
さあ 残り時間もあとわずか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これは素早い対応。
어, 히메카. 헤메라 헤메라. 아이야.
た
차라리 에이아이 포커스 모드 들어가면은 우리 에이아이 그 엘버튼 알버튼 그거 있잖아.
ここで試合終
그걸로 하나 그냥 고르게 해주지. 그것도 안 되네. 자, 이런 식으로 게임 이겼으니까 보상 한번 확인해보죠.
激闘の末見事な勝利。熱いプレーを見せてくれました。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겼을 때 골드 박스 또는 레전더리 박스, 실버는 안 나와요. 레어도 많이 올려두면은 실버 박스는 안 나오고 무조건 골드 박스 이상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골드 박스랑 레전더리 박스는 여기서 파밍을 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는 거. 아쉽게도 골드 레전더리 박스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골드 박스라도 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면 된다는 거. 이제 자, 마지막으로 제 거 팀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얘는 그냥 잡탕이에요. 얘 팀은 그냥 진짜 그냥 있는 애들 대충 만든 거라.
이런 식으로 하류랑 베타랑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그냥 레벨, 레벨이랑 빈즈랑 장비만 적당히 만들어 주고 나면은 어느 정도 에이아이로 굴려도 이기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맞춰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좋습니다. 녹화 끝.